조직스토킹, 당신의 자유의지를 파괴하는 무자비한 가해자들, 인간성을 말살하는 이들의 실체는? 조직스토킹의 실체 자유의지를 파괴하는 잔인한 괴롭힘. 조직스토킹이란 단순한 개인 간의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반에 걸쳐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조종하고 모욕하는 광범위한 범죄적 행위입니다. 이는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자비하게 파괴하며 심각한 인간성의 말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다수의 가해자들이 특정 피해자를 상대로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형태의 괴롭힘입니다. 이러한 행동에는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는 행위가 포함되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린 아이들조차도 가담할 위험이 있으며 이는 지역사회 전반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피해자는 이처럼 조직적인 괴롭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와 그들의 행동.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가해자들은 다양합니다. 피해자의 가족이 아닌 외부인의 참여가 주를 이루며 그들은 상스러운 욕과 조롱의 웃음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전달하며 이는 피해자가 정신적으로 굉장한 고통을 겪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신체적 증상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불안, 우울증, 불면증과 같은 정신적 장애는 물론 면역력 저하와 같은 신체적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일상생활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느끼며 이런 상황이 지속될 때 자신을 향한 가해자의 무자비한 행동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만 갑니다. 기술의 위험성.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현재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안전을 침해하며 자유의지의 상실이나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